1차적으로는 우리 사람의 먹을거리에 큰 영향을 주는 거기 때문에 현재 WTO 협정에서는 어떻게 먹을거리에 구체적인 위험을 높이는지 우리가 확실한 과학적 정보가 없더라도 긴급조치, 잠정조치를 할 수 있도록 WTO에 아예 5.7조에 딱 못을 박아놨거든요. 그런데도 일본이 제소를 하더라고요. 실제로 어느 정도 오염수가 방출되고 있고 일본 해양 환경에 피해가 어느 정도인지를 우리가 최소한 조사할 의무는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정부에 조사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 그런 해당 부처에 좀 이야기를 했었죠. 우리가 일본의 제소에 대해서 승소한 건 사실이지만 그 승소했느냐 패소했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게 잠정조치가 달라지는 건 아닙니다. 우리의 잠정조치에 대해서 일본이 제소했고 우리의 잠정조치가 타당하다는 결론이 난 것이지 우리 조치가 어떤 잠정적인 조치라는 성격 자체가 변화된 건 아니죠. WTO 규정에는 이러한 잠정조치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과학적 조사를 할 의무를 우리에게 부여하고 있는 것이죠. 그 상태는 우리가 여전히 지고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연관성이 높죠. 고의로 방출을 해도 그것이 정당화되는 것이라면 그 이야기는 결국은 일본의 그 고의적인 방출에도 불구하고 안전성을 인정한다는 것인 거고요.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WTO 승소했던 그 기본 논리의 전제가 깨어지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일본의 수산물 수입 제한 조치를 계속할 수 있느냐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국제관습법에 의해서도 명확하고 또 유엔 해양법에 의해서도 명확합니다만 영역 관리 책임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기의 땅에서니까 모든 것을 다 해도 된다라는 게 주권은 아니고요. 유엔 해양법 192조는 명백하게 그 회원국인 각 나라에게 해양 자원을 보호 보존 의무를 부여하고 있고요. 또 193조는 더 분명하게 각 나라가 자기 영토 안에 그런 여러 자원을 개발할 주권을 가지지만 그것이 192조에서 말하는 해양 환경의 보존, 보호 의무 이내여야 된다. 그렇게 규정하고 있죠. 일본 정부는 그 IAEA가 일본의 고의 방출을 인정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나 IAEA 보고서에서의 세 가지의 공고를 보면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고의 방출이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환경 영향 평가를 하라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저는 우리 정부가 이 행위가 고의성을 가지고 있는 행위다. 고의 방출이다. 당시에 대지진 사건이라든지 또 오염수의 누출 사고라든지 이런 것은 고의성이 다 없었죠. 근데 지금 일본 정부가 2022년까지 약 137만 톤으로 추산이 되는 이런 막대한 양의 방사능 오염수를 고의로 방출하는 굉장히 심각하고 의도적인, 고의적인 행위란 말이죠. 이것이 허용된다면, 만약에 이것이 정당화된다면.